전기자전거 속도 조절기 한번 분류 한번 해봅니다. 일단은 뭐 얘가 일단은 신기하게 생겼네. 일단은 여기 클램프로 볼트를 채워서 텀블식인데 보통 텀블식은 옆으로 넣어서 이렇게 힘들게 빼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를 분리할 수 있게 해놨네. 딱 분리하면 꼽아서 쓰고 고장나면 이 볼트만 풀어서 다시 넣고 위치 조정도 쉽고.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밀폐형으로 되어 있으면 한 방에 넣으려고 하면 여기가 장석처럼 안 돼 있으면 한 방에 넣으려고 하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그것을 잘 활용을 했네. 텀블이고, 일단 이 텀블도 제가 봤을 때 이 뒤에 꼭다리 선이 이게 짧은 게 있어요. 짧은 게 있는데 얘 선이 되게 길죠. 선이 되게 길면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요. 왜? 선이 짧은 거는 가격이 되게 더 떨어져요. 한 얼마, 한 몇백 원? 몇백 원 차이 납니다. 그렇게 해서 선이 있는 게 긴 게 나아요. 그래도 나중에 잘라서 쓸 수도 있고. 엄지 텀블로 넣는 게 이거 그림 봤을 때 쓰레기 같았는데 지금 실물로 받아보니까 so bad하진 않아요. 괜찮아요. 은근히. 자, 일단 패스. 그 다음에 또 뭐 하냐. 자, 얘. 얘는 되게 얇은데 이거 뭐냐. 와, 이거 이렇게 물건은 받아봐야 돼. 얘는 되게 슬림한데? 얘는 아까 좀 굵으면서 약간 괜찮은 텀블이었는데 얘는 초슬림이야. 그냥 나 텀블만 딱 쓸래. 초슬림으로 그냥 여기 핸들에서 많은 자리를 차지하고 싶지 않아. 초슬림하게 아주 슬림하네요. 아, 이게 슬림한 느낌이, 일반적으로 저런 텀블들은 어느 정도 규격이 12mm 나옵니다. 12mm. 12mm 되게 얇은 거예요. 손톱 두께만 하다 보면 되나? 얘가 보통 손톱 두께보다 굵거든. 한 20mm 나오거든요. 근데 12mm면 절반이라는 거지. 10mm짜리. 되게 얇게, 되게 얇게 슬림하게 핸들이 공간이 좁을 때 쓰는 거예요. 텀블식으로 속도 조절기입니다. 전기자전거 속도 조절이고 1, 2, 3 세 선. 빨간색 까만색만 잘 맞추고 속도 조절기 파란색만 맞추면 됩니다. 텀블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텀블식. 또 끝에 하네스 커넥터도 되어 있고 잘라서 세 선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전기 자전거뿐만 아니라 전기 스쿠터, 뭐 다른 뭐 농기계 이런 데다 써도 되죠. 일단 패스합시다. 자, 그 다음에 동일한 건데 방수잭 타입으로 되어 있네요. 동일한 건데 이게 방수잭 타입으로 되어 있는 전기 자전거 속도 조절이고 3핀으로 되어 있습니다. 3핀을, 이 3핀으로 잭으로 된 거는 엔간하면 맞춰서 꼽으면 맞아 떨어질 겁니다. 3핀으로 하나 중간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얘는 좀 맞춰서 써야 될 것 같고, 본인이 그런 게 달려 있으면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도 얘기 드렸던 이건 또 다른 거, 요거는 일반 기본 텀블식입니다. 최고 많이 쓰는 기본 텀블식인데 이렇게 엄지로 누르는 둥근 타입이죠. 이게 하네스 커넥터로 방수잭 타입으로 돼 있고 엄지로 누르는 타입으로 돼 있어요. 전기자전거 부품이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아까 똑같은 거 얘입니다. 얘라서 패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은 거 패스하겠습니다. 두 번째 거를. 그 다음 얘는 얘예요. 얘고 패스. 분류를 좀 할게요. 그 다음에 다른 게 좀 한번 열어봅시다. 전기자전거 속도 조절기인데 얘는 텀블식이 아니라 와, 봉지를 너무 터프하게 뜯었어요. 자, 오토바이 그립식입니다. 오토바이 그립식인데 반그립식이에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해서 반그립식으로 되어 있어요. 오토바이 속도 조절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보면 핀이 3핀으로 돼서 방수잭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돼서 얘를 비트는 거죠. 보통 이게 제일 많이 들어가긴 제일 많이 들어갑니다. 손잡이 그립까지, 예, 기본 그립까지 같이 주기 때문에 뭔가 동력을, 요거 어차피 요거 잘라서 칼로 벗기면 이런 3핀이 나와요. 이런 3핀이 나와서 잘라서 써도 되고 방수잭 타입이면 방수잭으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돼서 요것도 하나 패스. Keeping 해놓고 좀 이따가 그 다음에 얘가 똑같은 거죠. 패스. 그 다음에 신기한 거 없나? 너 아까 전에 걔들 거고 똑같은 거고, 그죠? 신기한 게 없네요. 다 똑같네요. 그냥 하네스 커넥터 타입도 있어야 되고 이런데 얘가 하네스 커넥터 타입으로 와 있고, 둥근 방수잭 타입이 얘는 그냥 방수잭 타입, 얇은 거 방수잭 타입. 이게 하네스 커넥터 타입이다. 요거 텀블, 기본 텀블, 윗 따지는 텀블, 윗 따지는 텀블. 얘도 밑은 따져요. 밑은 따지는 텀블. 윗이 따지나 밑이 따지나 오픈형, 개방형 텀블이고 기본. 얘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이렇게 돼서 딱 들어가고, 얘가 근데 왜 방수잭 타입이잖아요. 두 개를 비교해 보면 똑같잖아요. 똑같은 텀블, 신형 텀블인데 하나는 방수잭 타입이고 하나는 하네스 커넥터 타입. 방수잭 타입은 어차피 선이 짧을 수밖에 없어요. 길게 안 내려가니까. 여기 대가리를 잘라갖고 여기 세 선에다 맞춰서 써도 됩니다. 이거는 보통 얘도 여기 잘라서 세 선에 맞춰서 써도 되고, 긴 타입 선이 필요하면 이런 거를 써서 다시 자리를 잡아서 꾸미든가 하시고, 얘는 이제 방수잭 타입. 그 다음에 얘가 일반형, 그 다음 방수형 있고요. 그쵸? 일반형, 방수형. 그 다음에 일반형, 방수형, 일반형, 방수형인데 제가 다 정리한 다음에 영상으로 한번 다시 찍을게요.